자, 오늘은 제가 애니메 벵가드에 또 찾아왔습니다. 오늘 애니메 벵가드 어, 티어 리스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제가 요즘 또 열심히 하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한번 티어 리스트 가져와 봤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고 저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오버롤 전체적으로 좋은 유닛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펄 메탈, 일단 브롤리, 그리고 스쿠나. 지금 김, 어, 주술회전이 저작권이 걸려가지고 잘 안 뜨네요. 자, 일단 브롤리, 그리피스, 카구야, 에스카노르, 그리고 킨시킹, 킨시킹 맞지? 야하바였나? 유하바였나? 그리고 텐겐, 텐겐 그 얻어가지고 진화시킨 다음에 패밀리 붙이면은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그리스, 어? 성진우와 이그리스인가? 아, 저는 아직 어, 지금 얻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자, 텐겐, 그리고 스켈레톤 킹, 그리고 울프, 고지터, 아, 오지터, 그리고 가츠, 그리고 고조, 그리고 진모리, 그리고 고블러, 고블린 킬러. 야, 이거 왜 좋냐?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메타 유닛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친구는 그 친구죠. 그 채, 아, 뭐였지? 단다단에 나오는 그 소꾸 친구. 그리고 노드 프리조, 던전에서 레전드 그렉, 그리고 바이켄, 지크, 그리고 케찰코아틀 제가 쓰고 있는데, 아, 좋더라고요. 이 친구 좋아요. 그리고 비질, 그 다음에 알리, 그 다음에 네오, 시드 카게노, 스미스 존. 이 친구는 뭐야? 좀 이상하네요. <laughs> 자, 이번에 Z 플러스, 이제 메타급은 아니지만 그나마 좋은 유닛입니다. 어, 아이젠, 에렌, 그리고 헤이, 그리고 노, 오지터, 네이무, 얼티메이트 노안, 아커만, 그리고 엘, 엘페트, 그리고 야마모토, 낫굿카이가 있네요. 오, 신기, 야, 나도 모르는 유닛도 많다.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인가. 이제 서포터 유닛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맨, 기자는 그거죠. 그 뭐지? 슬로우 걸어주잖아. 좋아. 그리고 에스데스, 이거 그 마기 나오는 유닛. 그 다음에 그, 아, 원펀맨 나오는 애 있고, 그리고 신부님, 그 다음에 소코라, 에밀리아, 사쿠야, 히메노 이렇게 있네요. 어, 서포트는 또 여러 개가 있긴 하네요. 어, 이렇게 메두사도 있고, 킬, 소스케도 있고.
자, 오늘 이렇게 한번 애니메 벵가드 티어 리스트를 가져봤습니다. 어, 위키 위주로 본 거기 때문에 어, 자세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다음 영상 뭐 하면 좋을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